육 일삼 지방선거가 십육 일 앞으로 다가왔지만 선거 분위기가 뜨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한반도 이슈에 가려서 지방선거 의제가 실종되고 있다는 우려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춘천시장 후보들이 오늘 첫 방송 토론회를 갖고 열띤 공방을 펼쳤습니다. 새 후보들은 레고랜드 등 현안을 두고 시종일관 날을 세웠습니다. 동해시청의 간부급 공무원이 일부 직원들에게 음란한 내용의 글을 전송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육 일삼 지방선거에 출마한 여성 후보가 백 명이 넘지만 단체장 후보는 한 명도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육 일삼 지방선거가 이제 십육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선거 분위기가 좀처럼 뜨지 않습니다.
특히 북미 정상회담 이슈에 여론이 매몰되면서 지방선거 의제가 실종되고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강화길 기자가 보도합니다.
선거를 하는 건지 모르겠다. 지역 이슈가 뜨지 않는다. 요즘 선거 캠프마다 아우성입니다. 이유는 단 한 가지. 남북 정상회담에 이은 북미 정상회담 때문입니다. 하루가 멀다 않고 바뀌는 뉴스에 선거 전략이 무색할 정도입니다.
뭐 지역 경제나 지역 상권 살리는 거 뭐 여러 가지 공약을 수십 개를 준비하고 뭐 그걸 이슈를 띄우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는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런 얘기들을 가지고 서로 갑론을박하면서 하고 싶은데 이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특히 정상회담 결과에 따라 표심이 움직일 가능성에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지역이 사라진 지방선거에 우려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방선거는 다른 선거와 달리 우리 일상과 가장 밀접한 일꾼을 뽑는 선거입니다. 따라서 선거 과정에서 지역 현안이 공론화되고 지역을 위한 새로운 대안이 표출되고 정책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나마 오는 삼십일 일부터 본격적인 선거운동이 시작되면 분위기가 달라지지 않겠느냐는 기대감이 높습니다.
본선거가 시작이 되면은 이제 선거 분위기가 다시 이게 살아나가지고 진정한 이제 지역 일꾼을 뽑는 이렇게 잘 선거가 성대하게 잘 마무리됐으면 좋겠습니다.
중앙 이슈에 지방선거 이슈가 묻혀버린 지금의 상황을 돌파하는 길은 지역 유권자들이 앞장서 후보들의 면면과 지역 공약을 꼼꼼히 따져보는 것일 겁니다. MBC 뉴스 강화길입니다.
춘천시장 후보들이 오늘 첫 방송 토론회를 갖고 열띤 공방을 펼쳤습니다.
새 후보들은 레고랜드와 같은 해묵은 현안을 놓고 서로 다른 해법을 제시하는 등 시종일관 날을 세웠습니다. 이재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춘천 현안이지만 지체되고 있는 레고랜드 건설 사업과 관련해 세 후보는 뚜렷한 견해차를 드러냈습니다. 이재수 후보는 사업 지연의 이유가 춘천시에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아, 춘천시가 처음에는 잘 도와주겠다 해놓고 나중에 또 입장을 바꾸는 아, 그런 정태의 아, 불협화음이 결국 이런 아, 어떤 지연 사태를 또 가져오지 않냐, 않았냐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춘천 지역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동용 후보는 사업 성공 가능성이 여전히 불확실하다며 강원도의 지목 변경도 거절했다고 밝혔습니다.
얼마 전에 강원도에서 춘천시에다 요구하는 것이 그 지역이 자연녹지인데 상업지역 아니면 준주거지역으로 바꿔달라 이렇게 요구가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저희가 그건 거부를 했는데
변지량 후보는 사업 추진에는 공감하면서도 실패에 대한 걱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런데 만약 저는 걱정이 되는 게 알펜시아나 위드와 같은 그런 실패작도 되지 않을까 그 우려가 됩니다. 그럴 때는 우리 춘천시가 과감한 결단을 내려서 제가 중도 탈환이라는 그 표현까지 썼는데
제가 알기로는
상호 토론에서는 최동용
누가 지금 수사하듯이 하는 것처럼 얘기하는 건데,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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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있기로는 서로
후보와 이재수 후보 간 공방전이 치열했고 변지량 후보가 두 후보에게 공세를 펴는 양상이었습니다.
그 시민운동가인데 이건 시민의 기회입니다. 이거 좋은 얘기입니다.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최동용 후보는 이재수 후보가 관광을 팔면
어떻게 하시겠다는 것인지.
수만이 이 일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싸구려 도시가 된다고 폄하한 부분을 공격했습니다.
평화가 경...
이 후보님께서 관광을 팔면 싸구려 도시가 된다라는 말씀을 하셨죠.
어, 관광을 팔면이라고 하는 말은 관광, 알맹이 없는 관광을 팔면 싸구려 도시가 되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이런 관광시설, 이런, 이런 관광시설 유치를 왜 공약에 넣었는지 맞지 않는다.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러니까
이재수 후보는 최동용 후보가 지난 선거에서 약속한 공직자의 유관단체 취업 제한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고 비판했습니다.
어, 잘못된 관행과 비리 철폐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했던 사안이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이게 전혀 지켜지지 않았습니까?
그게 저 춘천시장이 임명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그건 전국적으로 공모를 해서 거기에 응모를 하신 분들이 대상이 돼서 선발이 된 것이지.
<laughs> 아니,
어, 발전을 해야 된다. 이런 미래적 발전 전략 이런 얘기도 좋고요.
변지량 후보는 이재수 후보의 홍보물을 보면 청와대 편향성이 두드러진다고 꼬집었습니다.
신정부와 함께 호흡해왔던 이재수만이 이 일을
속된 표현으로 정말 청와대 백을 믿고, 근데 나중에 청와대 백이 없으면 어떡합니까? 그죠?
어, 근데 이번 선거 이후에 춘천은 청와대 백이라도 믿고 우리가 일을 해야 하는 절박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고려를 하면서, 예. 최동용 그 시장님 늘 소통을 열심히 잘하신다라고 말씀하는데, 아니, 그 춘천시, 춘천시 오래 있었지만은 저렇게 장기간 저렇게 천막을 쳐놓고 오랫동안 있는 건 좀 보질 못했습니다.
최동용 후보에게는 환경사업소 천막 농성은 왜 소통으로 해결하지 못했는지 물었습니다.
근데 저 문제는 제가 접근을 해보면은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에요.
제 시청 앞에서 데모하는 내용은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들으셔야지 일방적으로 말씀을 하시면 내용을 모르시잖아요.
춘천시장을 노리는 새 후보는 토론회를 이용해 각
춘천시가 처음에는
그 울타리처럼 그 본인의 치적.
후보의 약점을 적극 공략하며 차별성을 보이려고 노력했습니다.
돈이 되는 예술산업.
MBC 뉴스 이재규입니다.
동해시청의 간부급 공무원이 일부 직원들에게 음란한 내용의 글을 전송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해당 과장은 악의 없이 보낸 글이라며 사죄의 뜻을 밝혔습니다. 배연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동해시청 일부 직원들이 내부 메신저를 통해 받은 글 두 편입니다. 남성과 여성의 신체 특정 부위가 묘사돼 있고 음란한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두 글은 모두 동해시청의 한 과장이 지난해 십이월과 이달 중순 직원들에게 보낸 겁니다. 이런 사실이 알려지자 공무원 노조는 재발 방지를 포함해 엄중한 처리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그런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일들이 다시 재발되거나 또 감추어지거나 축소되거나 이러지 않도록.
해당 글을 보낸 과장은 취재가 시작되자 내부 게시판 등에 불편을 느낀 분들께 죄송하다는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또 친분이 있는 직원들에게 이십 년 가까이 일상적으로 유머글을 보내오다 부적절한 글을 걸러내지 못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동해시는 해당 사건을 조사한 뒤 피해가 사실로 드러날 경우 징계 절차까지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동해시는 피해자가 먼저 나서지 않을 경우 피해 사실을 확인하기 어렵다는 입장이어서 미온적인 대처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배연환입니다.
춘천 하면 닭갈비가 떠오를 정도로 지역의 특색 있고 맛있는 음식은 그 지역을 가보고 싶게 만드는 중요 요소지요.
원주를 대표하는 음식으로 지정된 복숭아 불고기와 뽕잎밥은 인지도가 떨어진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윤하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원주를 방문한 관광객들에게 원주하면 떠오르는 대표 음식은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어, 횡성 쪽은 한우. 원주는? 원주요? 네, 우리가 원주 살았었는데도 기억이 안 나지.
음, 글쎄 원주 음식은 잘 못 들어본 것 같은데.
음, 유명한 게 잘. 네, 모르겠어요.
네, 뭐, 네.
춘천하면 뭐 닭갈비 이제 그런데 원주는 그런 브랜드화된 게 없으니까 이제.
원주시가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대표 음식으로 지정해 알리고 있는 원주 복숭아 불고기와 원주 뽕잎밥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원주시가 지난해 시민 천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조사 결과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원주의 대표 음식으로 치악산 한우구이를 뽑은 사람이 가장 많았고 추어탕이 뒤를 이었습니다. 복숭아 불고기와 뽕잎밥이 대표 음식으로 정해진 지 육 년이 넘도록 제대로 자리 잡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시민들에게조차 인기가 없다 보니 대표 음식을 맛볼 수 있는 음식점도 열여섯 곳에 불과하고 이 년째 신규 지정도 없는 실정입니다.
올해도 이어서 경연대회를 할 계획이에요. 선정된 그런 대표 음식에 대해서는 신청을 하신 업소에 대해서 다른 인센티브를 더 가미해서.
제대로 된 맛집 하나가 열 관광지 안 부러운 경제 효과를 내는 요즘, 원주 대표 음식 활성화 방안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MBC 뉴스 윤하은입니다.
강원도가 사회적 경제기업 제품의 판로를 넓히기 위해 관련 업체들과 협력을 강화합니다. 강원도와 에스케이스토어, 행복나래 주식회사는 오늘 에스케이스토어 회의실에서 업무협약 체결식을 갖고 도내 사회적 경제기업의 제품을 홍보하고 유통채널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강원도는 사회적 경제 판로 지원 사업을, 에스케이스토어는 보유 자원을 연계한 영상 촬영을, 행복나래는 상품 경쟁력 강화와 유통채널 확대 역할을 분담합니다. 육 일삼 지방선거에 출마한 여성 후보는 백여덟 명이지만 단체장 후보는 한 명도 없습니다. 비례대표 여성 후보가 예순세 명으로 전체 여성 후보의 오십팔 점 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지역구 출마 여성 후보의 경우 도의원 일곱 명, 시군의원 서른여덟 명입니다. 한편 이번 선거 최고령 후보는 강릉시 마선거구에 출마한 무소속 홍다룽 후보로 만 칠십사 세, 최연소 후보는 민중당 김진아 춘천시 의원 후보로 만 이십팔 세입니다. 유월 일일부터 춘천 도심 대부분 지역에서 무료로 무선 인터넷이 제공됩니다. 춘천시는 공공 무선 인터넷 인프라 확충 사업에 따라 지역 내 삼백칠십칠 곳에 무선 접속 장치 설치가 완료돼 유월부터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이 사업은 도심 곳곳에 와이파이망을 갖추는 것으로 통신사업자는 와이파이 시설과 유지 보수를 맡고 춘천시는 회선료를 부담합니다. 무선 인터넷을 쓸 수 있는 곳은 시내버스 정류장 백십육 곳, 인구 밀집 지역과 공원 이백육십일 곳입니다. 춘천시는 올해 안에 시내버스 안에서도 무선 인터넷을 제공합니다.
춘천시는 지난 사월부터 운영하고 있는 외국인 계절 근로자 프로그램에 대한 농가의 반응이 좋아 하반기에도 운영할 계획입니다. 춘천시는 외국인 단기 고용제인 계절 근로자 프로그램을 지난 사월 십칠일부터 칠월 십오일까지 석 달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필리핀 근로자 쉰두 명이 입국해 서른네 곳의 농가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춘천시 운영 상태를 중점 점검한 결과 필리핀 근로자들의 농작업이 능숙하고 근로태도와 생활이 성실해 농가들의 반응이 좋아 수확기인 팔월 중순부터 추가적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춘천시는 유월 십팔일부터 씨씨티비를 통해 새청사 주변 도로의 불법 주정차를 단속합니다. 씨씨티비 설치 장소는 시청 광장 입구인 음식점 유일관 앞, 한국은행 뒤편에서 청사 지하주차장 입구, 동부동 치안센터 사거리, 대한적십자사 강원지사 사거리 등 네 곳입니다. 현재 무료 개방되고 있는 새 청사의 지상 지하 주차장도 유월 십팔일부터 유료 전환됩니다.
올해 봄철 산불 발생이 취약지역 순찰과 지도 활동의 강화로 예년보다 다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도가 분석한 올해 산불은 모두 스물일곱 건이 발생했고 육백이십삼 헥타르의 산림 피해가 집계됐습니다. 이 같은 피해 면적은 지난해 같은 기간 산불 발생 여든 건, 피해 면적 천백구십일 헥타르보다 절반가량으로 줄어든 수준입니다. 이같이 감소한 이유는 올해 강원도가 전국 처음으로 야간 산불 진화 헬기 한 대를 운영했고 이통장 산불 예방 활동 지원 등 다른 시도와 차별화된 시책 추진을 했기 때문입니다. 케이티엔지 상상마당 춘천이 신진 예술가들의 창작 활동을 본격적으로 지원합니다. 케이티엔지 상상마당 춘천은 엔에이치엔벅스와 업무 제휴를 맺고 상상 커넥트를 올해 연말까지 진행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데스크 강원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